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예, 미국에 온 지 이십 년이 됐고 이십 년 만에 고생고생해서 미국 시민권을 땄습니다. 정말 험난하고 긴 여정이었는데요. 음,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곳, 가장 좋은 나라 어디일까요? 천국이죠, 천국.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모든 좋은 곳을 다 갖춘 곳이 바로 천국인데, 천국 시민권이 되는 데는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면 천국 시민권자가 바로 그 순간 됩니다. 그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좋은 나라에 시민권자가 되는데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문제죠. 믿음의 문제입니다. 정말 믿으면 일 초 만에 천국 시민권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요. 예수님이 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안에 함께 계셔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의심하고 불신하는 사람에게는 교회를 이십 년, 삼십 년 다녀도 그 천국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어, 지금 뭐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뭐 교회 문제다 어쩌다 이런 말들 많은데요. 교회 문제 많죠. 문제 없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믿음의 문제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를 떠나라고 떠밀어도 교회를 나갑니다. <laughs> 저, 제가 예, 제가 예입니다. 제가 예. 교회에서 별, 별의별 수치와 모멸과 환난과 핍박을 교회에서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끊임없이 나가는 것은 내가 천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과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갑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뭐 대책을 세우고 무슨 뭐 시스템을 갖추고 이럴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 구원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